정신이 드셨나요, 마몬님? 상처가 깊으니 아직은 움직일 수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아스모데우스께서 내일 또 들르겠다고 하셨습니다.
난 역시 안 되나 봐. 내 친구가 되면 다들 불행해져. 나 때문에 아프게 돼.
처방받은 약이 있으니 지금 가져올게요.
공주님.
아, 진짜 아니라도 그러네.
그저껜 갑자기 친구네 집에서 잔다더니 어제는 집 앞에 쓰러져 있질 않나. 대체 어디서 뭘 하고 다니면?
나도 모르겠다니까. 난 분명 학교에 갔다가 기억이 잘...
어휴.
어제 플루토랜드에서 일어난 원인 불명의 폭발 사고는 놀이기구와 시설 대부분이 파손되었을 정도로 심각했으나 다행히도 인명피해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때마침 플루토랜드가 임시 휴장을 하고 있을 때 이런 사고가 일어나 오히려 다행이라는 말마저 나오고 있는데요. 전문가들은 원인을 밝혀내려
아, 오늘 며칠이지? 포, 폰을... 아, 찾았다. 음... 어?
기다려. 금방 갈게.
이 문자 받은 기억이 없는데. 스팸인가? 에이, 기분 나빠. 지워야... 어... 뭐지? 이 느낌은?
응? 왜 울어? 무슨 일이야?
어, 어? 어? 나 울어? 왜 이러지?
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내 폰 여기 있다. 액정이 반이나 나갔는데 용기 작동하네.
누구세요?
공주님, 무사했구나.
안 돼. 안 돼. 내가 또 무슨 생각을... 안 돼. 나랑 얽히면 또 불행해져.
뭐야, 진짜 장난 문자인가? 그런데 왜, 뭐지? 이 느낌은 뭔가 왜?
마모님, 약 가져왔는데 문자 온 것 같은데요?
약이나 줘.
예. 시끄러우니까 좀 꺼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
응.
누구세요? 저기요? 저 아세요? 여보세요? 아, 저기요!
그래. 차단. 차단을 하면 못하겠어. 공주님.
친구라도 사귀셨나요?
어? 어? 무슨...
별일이네요. 마모님이 답장을 고민하시다니. 어떤 문자가 와도 늘 일 초 만에 대답하셨잖아요?
그, 그야, 그건 그거고, 이건...
무슨 일인지 몰라도 그렇게 연락이 오는데 대답이라도 해주셔야 하지 않겠어요? 자, 일단 여기 약 드세요.
고마워. 써.
하계에서는 좋은 약이 쓰다고들 표현한답니다. 그럼 푹 쉬시고 필요하면 부르세요. 전 이만.
분명 기억은 지웠을 텐데. 공주님, 왜... 난...
흥, 몰라. 뭐 나중에 아쉬우면 답장하겠지. 누가 됐든 간에. 한 통만 더 보내볼까?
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공주님, 이러지 마.
문자 왔숑.
읽고 씹는 거 아니죠? 그럼 대박 실망.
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아씨, 지가 먼저 문자 보내놓고선.
공주님, 한마디 정도는 괜찮겠지. 미안해요.
어, 어, 왔다. 어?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. 아, 진짜 지 할 말만 하네. 아, 짜증나.
됐어. 이제 끝났어. 이젠 연락 안 할 거야.
문자 왔숑. 문자
그래, 나랑 엮이면 공주님만 불행해져.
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난
왔숑. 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공주님.
문자 왔숑. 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아, 나도 모르겠다.
아, 뭐야 정말. 엊그제부터 뭔가 정신이 하나도 없고. 어, 맞아, 헬리. 헬리를 그 불량한테서 구해야. 어, 왔다. 어디에 뭐라고 왔나 한번 볼까? 어, 응?
보고 싶어요. 내 하나뿐인 공주님.